딱딱 감자, 다시마 국물 잘게 썰고 다시마 국물 준비해 주시고요. 애호박.
고추는 자기만 줄 테니까 조금 넣어서 먹어.
뭐야, 저거 뭐야?
먹어.
이거 하얗게 생긴 거.
감자.
감자.
포테이토.
감자. 이건 다시마 국물이지?
다시마랑 그다음에 디폴이랑
다시마랑 디폴이랑 끓인 거예요.
무 뭐 이런 걸 다 넣어서.
무 이런 걸 넣어서 끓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는
그래서 준비한 국물.
그래 준비한 국물입니다. 노란색이 생겼고요. 약간 비린내가 나긴 났는데
좀 이따 마늘을 조금 넣어야 돼.
좀 이따가 마늘 조금 넣어야 돼요. 저희는 아빠만 고수 넣어서 드실 거고요. 애호박을 잘게 썰어주시고 그 다음에 감자랑 애호박은 반절 정도 잘라주시면 되겠어요. 칼은 잘 소독하고 예! <laughs> 끓어야 됩니다.
끓어야 돼.
나 이거 편집해야 돼. 아, 나 아직 리뷰도 안 올렸는데 이거 다음에 빨리 올려야겠다. 이게 뭐야? 미역이야?
다시마.
다시마를 자르고
이거 형이 좋아하는 건데.
저희 형이 좋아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저희 방식대로 안 먹으셔도 됩니다. 근데 저희는 다시마를 넣는 걸 좋아해서요. 애호박하고. 감자 수제비가 꽤 맛있어요. 이렇게 넣어 먹으실 분들은 이렇게 잘라서 드시면 되겠어요. 보글보글보글보글. 엄마 타이머 맞춰놔.
타이머 맞춰.
저 타임. 뭐지? 저거 마늘 다진 거죠?
조금만.
마늘 다진 거 한 스푼 정도 섞어주시고요. 어머. 이렇게 섞이고 있어요. 섞으면은 맛을 보시고요.
저렇게 먹어볼게요. 맛있다. 그러면 이제 수제비 국물이 완성이 되고요. 끓어야 돼요. 하얀색으로 변해야 돼요. 그쵸? 와, 이제 반죽을 할 시간이네요.
반죽을 다 해놨죠. 어제 해놨다 넣어놨죠.
이거를 일단 해 놓으신 다음에 하루 정도 냉장고에 숙성을 시켜야 합니다.
냉장고 숙성을 시켜야 돼.
그러면 더 쫄깃쫄깃해지죠. 이렇게
엄마 화장실 갔다 올게.
일단 엄마가 화장실 가시는 동안에 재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애호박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 이걸 약간 자른 건데 속은 이렇게 생긴 거 좋은 걸로 준비해 주세요. 그래야 식감이 덜 살아나고요. 반죽 하루 정도 숙성시켜서 냉장고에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냉장고에 넣어놨기 때문에 좀 더 쫄깃쫄깃해질 거예요. 그리고 감자는 유기농 감자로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다시마, 잠시만요. 다시마를 먹어볼게요. 살짝만, 한 조금. 쫄깃쫄깃한 맛이 날 때까지. 고추는 제가 특별히 보여드릴 순 없지만 일단 보여드릴게요. 확대해줄게요. 확대. 야, 너무 확대했다.
그만 찍어 이제.
다 만드는 거가 보여줘야 돼. 예. 애호박. 잠깐만. 짠, 짠, 짜자잔, 짠, 짠, 짜자잔. 이제 기름을 걷어내야지.
기름 아니거든요.
<laughs> 뭐야, 그럼?
마늘.
마늘?
좀 이따가 이거 나중에 다 저기 뭐야 감자 넣고
나중에 감자 넣어야 돼요.
지금 넣어야 돼 지금.
아, 지금 투하 해줄게요. 오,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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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그 다음 감자 나머지를 다 투하해주시고요. 입수! 아, 뜨거, 뜨거, 뜨거. 아야, 됐잖아. 저 하얀색 국물을 걷어내주셔야 돼요.
거품.
거품. 짠.
하지 마. 그런 건 안 찍어도 돼.
그렇구나. 편집해야지. 일단 걷어내고 있고요.
올 때까지. 저기 끝부분.
다 팔팔 끓어야 돼.
팔팔
끓으면 이제 수제비를 떠놓으면 돼.
팔팔 끓으면은 수제비가 됩니다.
수제비를 떠놓으면 됩니다.
수제비를 이렇게 떼서 넣어주시면, 엄마! 뽕했지?
어때요?
<laughs> 냄새가 났어.
죽이지?
<laughs> 쩔어.
좀 짠 거 같아. 그만 더.
짜서, 저희 엄마가 짜서 물을 갖다 부으셨어요. 잠시만. 이제 반죽을 떼요. 잠시만. 잠시만요. 좀 더 설명을 해드리기 위해서요. 자, 이렇게 넓혀주세요. 넓혀주세요. 버덕버덕. 이렇게 변했다. 저 밑에 감자가 보이시나요? 저기 약간 하얀색 부분. 오! 오, 반죽이 들어갑니다. 반죽이. 짠. 이렇게 반죽이 들어간 다리에는 이렇게 약간씩 거품이 생기기 시작해요. 보이시죠? 여기도, 저기도, 여기도, 저기도. 일단 저는 이렇게 다시 축소를 해서 끓는 거 보여드릴게요. 물은 이 정도로 맞춰주시면 되겠고요. 요거
제일 센 거.
센 불, 가장 가장 센 불에 맞춰주셔야 돼요. 계속 있어 볼게요. 일단은 다시마 국물 이 정도 크기의 냄비에다가 여기 약간 꽉 찰 때까지 2리터 정도 부으면 되죠? 2리터 정도 부으면 돼요. 다시마 국물은 무랑 또 다시마 이런 거를 섞어서 끓였고요. 뜨거워! 여기 만졌어요. 그리고 이걸 약간씩 섞어주시면 돼요. 반죽이 떠올랐어요. 잠시만. 고화질로 바꾸고 올게요. 근데 잠깐만요. 넘어질 뻔. 개망.
그거 떨어지면 큰일 난다.
안 떨어뜨려. 됐다. HD 고화질로 돌아왔어요. 떨어지면 어떻게 돼?
네, 이제 약간 이 정도. 가장 센 불에서 좀 낮췄어요. 이 정도 되면. 자, 이제 끓기만 하면 되죠. 나중에 다시마랑 호박 같은 것도 넣을 거고요. 먹기 좋은 수제비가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일반 수제비라는 약간 맛이 다른 것도 있지만 감자가 들어가는 것밖에 없어요. 근데 좀 더 쫄깃쫄깃해요. 저한테는. 아, 냄새 좋다. 와, 9분째 촬영이야. 잠시만.
그만해 이제.
안 돼.
깎았다가 이제 나중에 저거 넣는 걸 또 찍으면 되잖아. 깎은 거 뭐하러 계속 찍고 있나.
맞아. 네. 이번은 저기까지 넣는 것을 보여드렸고요. 이 다음 편에는 재료 넣는 걸 보여드릴게요. 그러면은 준석이의 요리교실 뭐였지? 감자 수제비 만들기 1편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끝! 1, 2, 3, 2, 아니, 5, 4, 3, 2, 1, 바이바이!